마리. <laughs> 마리 앉아. 아니, 앉아. 일어나. 일어나. 앉아. 옳지. 어이구, 잘했어. 마리 엎드려. 그 빵인데. <laughs> 마리 일어나. 앉아. 일어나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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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귀여운 새끼. 마리 하이파이. <laughs> 야, 씨. 마리 일어나. 마리 하이파이. 아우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마리 빵. <laughs> 2 2 2 2 2 일어나. <laughs> 이뻐. 몇 개 안 남았는데? <laughs> 마리 빵. 마리 빵. 빵. <laughs> 빵. 빵. <laughs> 귀여워. 마리 앉아. 마리 앉아. 아니, 그거 앉아. <laughs> 마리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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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렇지. 옳지, 옳지. 어우, 예뻐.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<laughs> 이쪽 손. <laughs> 이쪽 손. <laughs> 이쪽 손. 마리야. <laughs> 이쪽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<laughs>
파이팅.